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1094회차 로또 딱 한 수 예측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로또 필히 출연할 것 같은 번호 딱 하나만 예측해 봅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예절 강자분들, 실전 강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 참고로 하겠습니다. 자, 직전에 출연 번호 한번 살펴봅니다. 1093회차 10번, 17번, 22번, 30번, 35번, 43번, 보너스가 44번에 출연했습니다. 직전에는 연속해서 3회차 이을 수가 없습니다. 단번 때도 없었네요. 자, 직전 회차 필7번 적중하신 분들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0번을 적중하신 분은 신인상님 한 분이 적중하셨네요. 17번은 삼매님, 정아님, 테이폭스님, 꼬맹이님, 방랑의 휘파람님 이렇게 해서 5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22번은 사이버님, 청성이님, 빛나님, 백만불님, 백수신님 이렇게 역시 5분이 적중해 주셨고요. 30번은 적중하신 분이 안 계시네요. 35번을 적중하신 분은 나연아님, 조근희님, 아기곤님, 조약돌님, 블로우션님, 종기님 이렇게 해서 총 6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43번은 우프님 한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 44번은 서수영님 역시 한 분이 적중해 주셨네요. 자, 직전에 필7번 적중하신 분들은 또 이 필7번을 놓고 이렇게 조합을 하셨기 때문에 다른 분들보다는 5등 이상 당첨될 확률이 더 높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모두 5등 이상 많이 당첨되셨길 바랍니다. 자, 직전에 우리 구독자분들 댓글을 보면서 어떤 분들이 적중하셨는지 쭉 한번 살펴봅니다. 먼저 통계 한번 살펴봅니다. 우리 구독자 예상에서는 35번이 있었고요. 17번이 있었습니다. 두 수가 있었네요. 예절 강자분들 중에서는 역시 35번이 있었고요. 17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 중에서는 쭉 보니까 요 연번이니까 35번이 있었고요. 22번이 있었네요. 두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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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있었습니다. 직전에는 그래도 적중률이 상당히 좋았네요. 통계상으로는. 자, 직전에 적중하신 분들 쭉 한번 살펴봅니다. 자, 우리 나연아님이 35, 36 예상합니다 하셨는데 35번 적중하셨습니다. 우리 사이버님 22번 적중하셨네요. 그리고 우프님 42, 43 하셔서 43번 적중하셨습니다. 기온이 뚝 떨어졌네요. 건강 잘 챙기시고 좋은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힘 주셨습니다. 그리고 소선의 가정님 대박나세요. 요사이 연번이 자주 나오니까 21, 22 예상합니다 하셨는데 우리 청송이님 22번 적중하셨습니다. 저 한참 내려갑니다. 우리 수선아님은 36 못 먹어도 고고 하셨는데, 야, 한 발자국만 더 나가셨네. 35번 <laughs> 출연했습니다.
직전에 차도 우리 김정환님이 차수에서 17번 적중하셨고요. 차수는 소개만 해드리겠습니다. 백수신님 22번 나와주세요 하셨는데 22번 출연했습니다. 우리 신인상님 10번 깔끔하게 적중하셨고요. 조근희님 34, 35 하셔서 35번 적중하셨습니다. 조핵돌님 35번 예상합니다 하셨는데 35번 적중하셨고요. 우리 아기곰님 35번 역시 적중하셨습니다. 느낌이 와요 하셨습니다. 지난주 안 나온 꿈수 가져가 봅니다. 야, 꿈수가 이렇게 지난주에 안 나오더라도 이번 주에 나올 수 있습니다. 꿈수는 한 주 이렇게 더 보셔야 됩니다. 17번 적중하셨네요. 17번이 지난주에 꿈수였나 봅니다. 우리 삼매님입니다. 삼매님. 우리 닉네임 함께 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축하를 해 주셨습니다. 꿈수가 그 다음 회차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블루오션님 35, 36 예상해 봅니다 하셨는데 35번 적중하셨고요. 우리 종기님도 역시 35번 적중하셨습니다. 정하님 17번 적중하셨고요. 우리 빛나님 21, 22 하셨는데 22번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차수에서 10번 적중하셨네요. 닉네임을 안 써주셨습니다. 백만불님 22, 11, 쌍수를 보셨네요. 22번 적중하셨습니다. 그리고 테이폭스님 17번 적중하셨고요. 우리 소다님은 크리스마스가 다가온다고 이렇게 <laughs> 13번을 주셨는데, 야, 13번이 안 나왔습니다. 꼬맹이님 17번요 하셨는데 출연했습니다. 우리 태열님은 꿈스프리 영상이 별도로 있으니까 꿈스프리 영상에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방랑이 해파란님 16, 17 하셨는데 17번 출연했습니다. 서수영님 44, 45 하셨는데 44번 출연했습니다. 우리 귀여운 양이님은 17번 차수에서 적중하셨네요.
쭉 봅니다. 혹시 빠지신 분 있으면은 댓글로 이렇게 써주시면은 제가 기록하겠습니다. 이나영님, 역시 차수에서 적중하셨네요. 이렇게 해서 직전에서 쭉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번에 저는 1094회차입니다. 딱 한 수 예측. 필이 나올 것 같은 번호 딱 한 수만 예측해 주시기 바랍니다. 1094회차 딱 한 수 예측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